아, 집중력 조졌네. 아유, 씨. 뭐하냐?
당했습니다.
<laughs> 한 카드 떴다, 그래도.
학살 중입니다.
와, 나. 와, 나 앞전멸, 진짜. 아, 그냥 다 밀어, 씨. 이제 올라갔어.
학살 중입니다.
왜 다 있지, 위에. 그럼 난 미드 이 차까지 밀어버려. 이거 밀면 개이득인데, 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다. 개이득인데? 아니, 저거 술방울 좀 터뜨리라고. 와, 진짜. 아, 술방울 터뜨렸으면 잡았는데. 아, 아깝게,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게 맞나?
전장의 시
아, 돈 너무 많이 들고 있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와, 패시브. 와, 패시브 피 차는 거 봐. 와, 정신 나갔다, 진짜. 아니, 그, 집 갔다가 텔 탈 거 그랬나? 아, 그랬으면 템 나와가지고 죽였을 텐데. 아, 아닌가? 텔 탈 데가 없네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와, 진짜. 씨, 아트록스 더럽게 잘 컸네, 진짜. 와, 육 킬 먹었어. 저길 왜 들어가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와, 저기 안 죽네. 와, 평타한테 삑 났다. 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파이크는 도대체 왜 무는 거야, 도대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은 전설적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, 이 잘못 썼다, 씨. 와, 이 잘못 썼어. 와, 돌겠다, 진짜. 아, 씨, 안 겹치게 최대한 밑으로 빠졌는데, 아, 겹치네, 그게. 렌가, 씨, 와드, 빼- 와드 뽀개고 있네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많이 싸고 빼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억제기보다 네가 더 싸다. 와, 나를 억제기보다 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저기 안 죽!
적 더블 킬.
죽었네. 나이스. 아, 그래도 제일 잘 큰 놈 두 명 데려갔다.
제압되었습니다.
제일 잘 큰 놈 둘 땄는데 서포트한테 뒤지는 거 아니겠지, 설마? <laughs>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미친 양반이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공 어디다 쓰는 거야?
마무리.
와, 나를 씨. 와.
소환사.